네, 안녕하십니까. 내추럴티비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오산의 아랫들공원, 보훈공원에 왔습니다. 보훈공원. 네, 오산인데요. 네, 제가 오늘 오산 현장 어, 경매 물건 좋은 게 있어갖고 한번 임장 갔다가 아, 집에 올라가는 길에 잠깐 들렸는데, 여기 보훈, 자, 육이오 참전탑, 월남 참전 기념탑입니다. 뒤에는 더샵 아파트 있고요. 깨끗하네요. 이게 새, 새온 것 같아요. 자, 오산대역이요. 오산대역. 자, 오산대역인데요. 자, 저쪽은 대우 아파트, 좀 오래된 것 같은데 대우 아파트 있고요. 아, 저쪽 지금 보이는 지금 무량기시티 그 뒤, 그 앞에 이제 오산대역이고요. 자, 오산대역 근처에 육이오 참, 참전탑, 월남 참전 기념탑, 예, 이런 게 있었네요. 예. 말로만 맨날 월남 뭐 이렇게 전쟁 뭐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이런 탑이 있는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. 자, 월남 참전 기념탑입니다. 육이오 참전탑. 자, 기회가 되시면요, 한번 여기 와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보니까 무슨 청룡부대, 뭐 십자 성부대, 맹호부대, 뭐 백구부대, 뭐 예전에 군대에서 뭐 월남 갔던 분들 이름이 쫙 적혀 있는 것 같아요. 예, 오늘은 제가 육이오 참전탑, 월남 참전 기념탑, 오산대역에 있는 어, 기념탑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